자, 이번 시간에는 그 여러 가지 이제 속성 탭을 이용해 가지고 iPart를 제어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자, 사용자 열을 이용한 iPart 제어하기입니다. 자, iPart 작성을 편집하려면은 여기 있는 iPart 작성 아이콘을 다시 한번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있는 테이블 항목을 더블 클릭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사용자 매개 변수열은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사용자 매개 변수열이라는 거는 여기 있는 것들은 일 번 항목, 이 번 항목을 하면 여기 있는 값들밖에 못 쓰잖아요. 다른 이제 요거를 삼 번 항목에서 다른 거는 다 그대로 쓰고 싶은데 전체 넓이만 예를 들어 뭐 백으로 바꾸고 싶다. 이게 지금 현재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그러지 말고 자, 이 항목에 대해서는 요, 여기 있는 이 열에 대해서는 정해진 값을 따르지 말고 사용자가 임의로 이제 자유롭게 값을 넣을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하는 것이 바로 사용자 매개 변수열입니다. 자, 사용자 매개 변수열은 자, 이 전체 넓이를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른 다음에 사용자 매개 변수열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사용자 매개 변수열로 집어넣은 것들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색깔이 파랗게 변하게 되고, 자, 확인 버튼을 눌러서 이제 다른 열들을 선택해 보면은 이제 사용자 매개 변수열이 어떠한 영향을 끼쳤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다른 열 아무거나 더블 클릭해서 한번 확장시켜 볼게요. 자, 그랬더니 바로 변하지 않고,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삼 번 항목은 사용자 매개 변수열이, 아, 저기 매개 변수 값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사용자 매개 변수면 요걸로 되니까 요대로 갈지 아니면 다른 값을 넣을지 하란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백오십이라고 이렇게 바꾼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면은 자, 여기에 대해서만 이렇게 다른 값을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 자, 사용자 매개 변수열은 이제 요거를 범위를 지정할 수가 있게 되는데, 자, 사용자 매개 변수열의 범위를 지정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전체 넓이를 제가 지금 얼토당토않게 백오십으로 집어넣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좁은 값이나 너무 넓은 값은 안 되니까 그걸 좀 이제 제어하자라는 생각을 범위에서 나온 건데, 자, 이거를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게 되면은 열의 범위 지정이 있습니다. 자, 클릭하게 되면은 자, 열의 범위 지정을 이제 넣을 수 있는 값이 나오게 되는데, 기본값과 최소값과 최대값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있는 이제 최소값을 자, 마크를 이걸로 바꿔주면은 자, 값을 넣을 수가 있게 되는데, 어, 전체 넓이를 자, 칠십, 최소를 칠십으로 하고 이 상태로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은 칠십 이하 값은 못 넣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대값도 클릭해서 자, 백오십, 자, 백오십 이상은 넘어가지 말자 라고 해놓으면은 자, 여기에 대한 그 범위값이 칠십에서 백오십 안으로 한정됩니다.